이번 시간부터는 자, 새로운 파트 수동태를 한번 봐봅시다. 수동태, 수동태를 봐봅시다. 예. 지금 여기 어, 수동태에 의해서 어, 지금 우리가 앞 시간까지 해가지고 준동사 파트에 있었지. 준동사 파트. 이 준동사 파트에서 어, 분사, 이 제일 마지막 파트가 분사 파트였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엔지를 쓸 건가 피피를 쓸 건가. 이 이것도 어떤 수동태도 결국에는 뭐야? 아이엔지냐, 아니죠. 피피를 쓰냐, 이 be 피피를 쓰냐, 쓰지 않냐, 지금 요 관계니까. 자, 수동태 분사 이에서 수동태가 나오니까 수동태 개념 한번 알아봅시다. 예. 자, 먼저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거 먼저 알아야 돼. 자, 알고 있겠지만 수동하고 수동하고 수동태의 개념을 먼저 알아야 돼. 이 수동하고 수동태의 개념을 해. 자, 이 수동이라는 건 뭐냐? 수동이라는 것은 무엇과 관련되어 있냐면은 수동태부터 합시다. 수동태는 무엇과 관련이냐? 문장의 본동사와 관련이 있다. 문장의 본동사와 관련이 있는 게 수동태고, 수동이라는 건 문장의 무엇과 관련돼 있어? 준동사와 관련이 있다. 이 준동사와 관련이 있어. 그러니까 자, 문장의 수동태 본동사와 관련이 있단 말은 결국에 무엇과 관련돼서 절과 관련이 있고, 준동사와 관련이 있단 말은 구와 관련이 있다 그 말이야. 이 구와 관련돼 있다 이 말이야. 구하고. 그러면 수동태의 기본 형태는 뭐야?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수동태의 기본형이지. 이 be 플러스 피피가 나와야 수동태의 기본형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구인 경우는 되게 어쩐다? 피피다, 이 피피, 과거분사 피피 형태로 나온 게 뭐가 된다? 수동의 형태가 된다. 지금 그 말이지. 그러지? 간단히 수동태는 어쩔 때 쓰고 수동은 어쩔 때 쓰는가. 그러니까 의미는 어쩐다? 당한다. 이 뭐뭐 해진다 이런 개념이야. 이 뭐뭐 해진다, 당한다 이런 의미지만, 자, 뭐가 달라? 형태가 다르고 쓰이는 곳이 다르다 그 말이야. 이 형태가 다르고 쓰이는 곳이 다르다 지금 그 말이야. 그러면 일단 자, 우리가 수동태를 들어갈 건데, 자, 수동태라는 것은 자, 능동태하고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자, 수동태하고 능동태인데, 능동태라는 건 뭘 보고, 그런 게 결국에 문장의 본동사와 관련되어 있다. 능동태라는 거는 자, 주어가 주어가 행위를 직접 뭐야 하는 것이지. 주어가 행위를 직접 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능동태라고 하고, 수동태라는 거는 주어가 행위를 받는 것, 당하는 것, 이것을 수동태라고 한다 그 말이야. 그러지? 그러니까 자, 수동태하고 능동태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자, 자, 어떤 주어가 어떤 행위를 하려면, 주어가 어떤 행위를 하려면 행위에 대한 뭐가 있어야 돼? 대상이 있어야 돼. 대상.
행위를 하려면 대상이 있어야 돼. 그 대상이 다른 말로 뭐가 되겠어? 목적어가 된다는 이야기야. 목적어. 이 목적어가 된다는 말은 다른 말로 이 문장이 동사가 무슨 동사야? 타동사다 그 말이야. 타동사. 타동사란 말은 이 문장의 형식이 문장의 형식이 몇 형식 이상이다? 타동사니까. 타동사니까 몇 형식 이상이어야 돼? 삼 형식 이상이 돼야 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영어에서 능동태다 수동태다 이런 말이 능동태다 수동태다 이런 말이 표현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몇 형식? 삼 형식 또는 몇 형식? 사 형식 또는 몇 형식? 오 형식에서만 이 능동수동이라는 말이 가능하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참 중요한 건데 자동사, 여기 나오는 이 자동사는 절대로 어쩐다? 수동이나 수동태로 어쩐다? 사용이 불가다 그 말이야. 물론 타동사 중에서도 수동태 불가동사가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반적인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자동사는 절대 수동이나 수동태로 어쩐다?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기본 형태로 반드시 어쩐다? 알고 가시라 그 말이야. 반드시 알고 가십시오. 자, 그러면 자 직접 들어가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이 나왔는데 첫 번째 문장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sometimes, 자, 가끔씩 개들은 어쩐다고 사람들을 문다 이 말이야. 이 두려움을 느꼈을 때 지금 요 표현이야. 그지? 개들이 두려움을 느꼈을 때, 겁을 먹었을 때 어쩐다? 사람들을 문다 지금 그 말이야. 그러지? 자, 수동태 표현인데 자, 한번 봐봅시다. 자, 형태는 아까도 방금 앞에도 이야기했지. 형태는 반드시 뭐가 나야 돼? 자, by 플러스 목적격 이런 것들 뭐 여러분들이 배웠던 거 있었죠? 자, 단순히 간단히 이야기를 하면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는데 목적어가 뭐야? 주어로 나오고 동사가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나오고 만약에 나머지가 있으면 나머지가 내려오겠죠. 이 나머지가. 그 다음에 주어가 뭘로 간다? by 플러스 목적격. 이게 그냥 어쩐다 수동태에 뭐가 되겠어? 기본형이 되겠지. 이 저게 수동태의 기본형이라는 이야기야. 기본 이게 기본형인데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by 플러스 이 목적격, by 플러스 이 목적격은 어쩐다 생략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수동태가 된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be 플러스 피피가 나와야 한다 그 말이야. 이 be 피피가 나와야 한다 지금 그 말이야. 그러니까 형태는 be 플러스 피피 이게 기본 형태다 이야기야. 이게 be 피피가 없으면 어쩐다 수동태가 어째 될 수가 없다는 이야기야. 그러지? 자, 계속 봐봅시다.
수동태의 기본 시제들 한번 보자. 시제, 수동태의 기본 시제들. 자, 첫 문장에서 The house was built by him. 그러니까 그 집은, 자, 이 원래 이 단어는 뭐야? build란 단어 같지? build. Build가 짓다지. 짓다는 무슨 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니까 뒤에 뭐가 있어야 돼? 목적어가 있어야 되지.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 자, 다시 한다. 타동사가 나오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가 있어야 돼. 목적어 이렇게. 근데 타동사가 나오면 뒤에 목적어가 없어. 그럼 이 타동사가 뭘로 바뀌어? be동사 플러스 피피로 바뀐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build란 단어, 원래 built란 단어 이 과거형이 있었는데 뒤에 목적어가 없어. 없으니까 뭐야? was built로 바뀌었다. 그리고 집은 지가 짓는 게 아니라 어쩐다? 지어지잖아. 짓는 게 아니라 지어지기 때문에 be 플러스 피피 수동 형태로 나온다 그 말이야. 자, 각각의 형태를 봐보자. 현재의 시제 형태는 be 플러스 am, is, 피피, 과거는 was 피피, 미래는 will be 피피가 되겠고, 현재 진행형 수동태는 am, is, are being 피피, was, were being 피피, 현재 완료는, 자, 완료 시제는 have하고 피피 사이에 뭐만 써버리면 돼? been만 써버리면 되지. have하고 피피 사이에 완료 시제, 뭐 뒤에 가서 이제 뭐 진행 시제에 관련된 수동태, 완료 시제에 대한 수동태가 나오고 있는데, 간단히 여기서도 자, 여기서 알아보면 완료 시제의 수동태는 be have 플러스 피피, have 플러스 피피 사이에 뭐만 been만 써버리면 된다 그 말이야. 그러지? 그러니까 여기서도 봐보자. 자, 여기서 보면 they가 they가 뭐야? 개들이 개들이 겁을 주는 게 아니라 어쩐다? 겁을 먹는다 의미가 되니까 뭐가 되겠어? 수동태가 된다 그 말이지. 수동태가 된다 그 말이야. 자, 뒤에 문제를 한번 봐봅시다. 자, 첫 번째 문제 봐보자. Uh, this is due to large amount of convenience foods that can find be found in supermarket. 자, 여기서도 그냥 대충 한번 봐봐. 물론 이제 예문, 저 해석은 제가 다 해드리겠지. 해석은 다 해드리겠지만, 어, 여기서 find하고 be found가 있잖아. find하고 be found가 있는데, find라는 단어는 무슨 동사야? 타동사잖아. find라는 단어는 타동사지, 타동사. 그러니까 타동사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 타동사 뒤에는 어쩐다? 목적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목적어가. 이 그런데 목적어가 없다 이 말이지. 그러지? 그럼 여기서 이 that은 뭐가 되겠어? 주격 관계대명사잖아. 주격 관계대명사. 이 convenience, 이 convenience, convenience, convenience food, instant 식품 아니야. 이 convenience food. 그러니까 이것이 어쩐다?
뭐 발견된다, 뭐, 뭐 찾아볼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죠. 이 convenience food가 주격관계 대명사로 해서 발견된다, 찾아진다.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돼 있어? be found가 되겠지. 그지? be found가 되겠지. 자, 이 번 봅시다. 이 번도 마찬가지로 expect 기대하다잖아. 이 그러나 모든 아이들은 기대한다 그 말이지. 이 to attend school 학교에 어쩐다? 참석하라고. 근데 여기에서 기대하는 거, 이 기대한다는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잖아. 이 자, 십육 세에서 이십 세 사이에 어느 한 기간에 모든 아이들이 학교에 다닐 것이 어쩐다? 기대되어진다. 이 expect A to 부정사. expect가 몇 형식 동사야? 오형식 동사잖아. 오형식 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왔다. 지금 그 말이지. 그래서 자, 아이들이 기대를 하는 게 아니라 기대가 요구가 된다. 이 다니들, 다닐 수 있도록 요구된다. 그런 의미가 되니까 expect에 대한 목적어가 없으니까 be expected, were expected가 된다. 그 말이지. were expected. 자, 삼 번을 봐보자. 자, when ten-year-old Amanda Kutch learned that dogs biting people. 자, could kill, could be killed. 자, 여기서 뭐가 되겠어? kill이지, kill. kill이 무슨 동사야? 타동사잖아, 타동사. 타동사니까 뒤에 뭐가 있어야 돼? 뭐가 있어야 돼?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 이, 자, 그러니까 뒤에 뭐가 있어야 돼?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kill의 의미상의 주어는 뭐야? dog다 이 말이야, dog. 그러니까 뒤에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다 이 말이지. 열 살짜리 아만다라는 사람을 무는 개들이 죽임을 당할 수 있다는 걸 알았을 때 she rushed into action. 조속한 행동을 취했다 그 말이지. 사람을 무는 개, dogs biting people. 사람을 무는 개들이 어쩐다? 어쩐다? 죽임을 당한다 그 말 아니야? 죽임을 당한다니까 뭐가 되겠어? 수동 형태가 된다. kill에 대한 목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could be killed가 되겠지. 그러잖아. 그러니까 어, 수동태 문제에서는 능수동에 대해서 반드시 타동사 뒤에 목적어의 유무, 이 타동사 뒤에 목적어의 유무를 반드시 잘 살펴야 한다 그 말이지. 자, 사 번을 봐보자. 사 번도 보면은 My cherished desire has fulfilled, has been fulfilled. 자, 나의 염원이 이루어졌다 그 말이지. 나의 염원, 내가 염원, desire, 바라는 것이 어쩐다? 이루어졌다 그 말이지. 이루어졌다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염원은 이룬 게 아니라 이루어지니까 이것도 수동태가 된다 그 말이지. 마지막, a child will bear be born to them before long. 자, 아이들이 어쩐다고? 자, 아이가 곧 그들은 아이를 가질 것이다. 그러니까 아이는 어쩐다고? 태어나다니까 항상 뭐가 되겠어? 수동 형태가 된다. 그 말이지. 아이는 태어나니까 항상 수동 형태가 되니까 be born이 된다. 그 말이지. 알겠지? 지금 결국에 수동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 동사가 타동사 형태로서 뒤에 목적어의 유무 이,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 알겠죠? 수동태 일 강이었습니다.